자, 여기다가 만들자. 이거 내가 다 파기 귀찮으니까 이쪽에다 만들게요. 자, 페가수스 옆에다 두고, 얘 밝아서 좋다. 얘 빛이 나니까 이거 얘를 여기다 세우고 여기다가 만들겠습니다. 여기다가 구덩이 만들면 돼. 자, 여기다가 작업을 좀 해볼게요. 여기를 막아가지고 만들면 딱이다. 이 정도 높이면 못 나오겠죠? 아니, 나온다. 이거 나온다. 이제 커가지고 이 정도 높이까지 만들게요. 이 정도 높이? 이 정도면 못 나올 거야. 이 정도면 못 나오지. 이거 철창처럼 한 줄 만들고 한 줄 만들고 그렇게 해야겠다. 이제 커서 어차피 상관없을 거야. 자, 한 줄 만들고 한 줄 만들고 감옥을 만들겠습니다. 감옥으로. 자, 여기다가도 한 줄 또 만들어 주고요. 아, 두 칸 더. 됐어. 이게 한 칸 더. 자, 여기다 그 다음 한 줄 비우고 여기다가도 또 하나 만들어. 두 칸 더? 이 정도? 아니네, 더 부족하네. 블록 되게 많이 드는데 생각보다. 자, 이 정도면 되겠죠? 하나 더. 됐어. 자, 그 다음에 일로 내려가가지고 여기다 하나 또 만들어. 쭈루루룩 쭈루루룩 쭈루루룩. 됐어. 아, 너무 높네 이것도. 밸런스를 맞춰야 돼. 감옥의 기준은 항상 멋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감옥을 대충 만들면 멋이 안 나. 됐어. 완벽해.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자, 완벽하죠 이제. 자, 렉스를 좀 데리고 가볼게요. 이 떨어져도 안 죽냐? 이 위로 떨어지자. 됐다. 가자. 렉스야 가자. 일로와 일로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야, 유니콘 고기. 유니콘 먹자. 야, 스파이더 너는 오지 마라. 너는 오지 마. 그래 그래. 얘 잘 따라온다. 좋아 좋아. 어디있지? 저기다. Come on. 야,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 딱 앉아있자. 살포시 앉아있으면 그대로 입수. 빠밤. 자, 1단계 성공. 예, 예, 예. 떨어지면서 때리고 오네. 자, 1단계 성공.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됩니다. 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렉스 여기다. 제 크기 보니까 약간 좀 작은 것 같은데, 이거? 이 크기 보니까 약간 좀 작은 것 같은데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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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거 통과할 것 같은데, 그냥. 얘 넘어가면 안 되는데, 여기? 그죠? 막, 크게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렉스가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어우, 깜짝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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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그래, 그래. 들어가 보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들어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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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제발 넘어가지 마, 제발. 아, 제발 가. 아, 글로 가면 안 돼. 넘어가. 오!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laughs> 야, 반대로 넘어갔는데 얘가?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아, 얘가 반대로 넘어가 버렸어 멍청하게. 야, 네 집을 만들었더니 밖으로 넘어가냐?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쟤 진짜. 반대쪽에다 벽을 만들까? 야, 글로 가지마 제발 렉스야. 아, 제발 그러지마. 안돼, <laughs> 글로 가면 안돼. 야, 그러면 내 희망이 없잖아 이제. 일단 화살로 좀 맞춰볼게요. 여기서 저기서 잠 자는 거니까 유니콘 좀 세워놓고 화살로 좀 맞추겠습니다. 저기 있는 애. 자, 자보자. 넌 뭔데? 아, 너무 먼데 저거? 이 정도? 자, 한 대 맞았고요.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 그래. 야, 너가 가만히만 있어주면 모든 게 다 해결된다. 가만히 있어. 멀리만 가지마 제발. 얘 지금 티어가 8등급이에요. 그래서 쉽지가 않을 거야 아마 과정이. 8등급이야 얘가. 이거 화살이 부족할 수도 있겠다. 그래 그래. 아우, 잘하네. 이렇게 하라고 임마. 일로 와봐 임마. 되게 귀엽다 이렇게 보니까. 나한테 먹이 달라는 것 같아요. 걔 입 벌려. 먹이 주고 있다 지금. 자. 저 올라오나 지금? 아, 또 튄다. 됐어 됐어. 저기까지 튀는 건 상관없어요. 아, <laughs> 왜 이렇게 멀리 튀냐 계속. 아, 진짜 렉스 잡기 너무 어렵다. 제발 옆 9발 안에 자라 제발. 지금 중요한 부위를 때리고 있으니까 약점이 노출됐어요 지금. 그래, 의사 선생님 만나러 가자 렉스야. 3발. 아, 이거 택도 없습니다. 마지막 한 발이었어 이제. 이게 마지막 한 발이다. 안 잔다 안 잔다. 와, 이거 징하다 정말. 이거 몇 발을 더 가져야지 얘가 자지? 잠을 안 자네요. 수면 다트랑 수면 화살이랑 달라요? 수면 다트는 또 뭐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수면 다트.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화살로 하기에는 렉스 100날 걸릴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무기, 탄약, 다트 하면 또 수면약이 없어. 왜냐면 내가 안 꺼냈기 때문에 그럽니다. 여기 만든 다음에 꺼내야죠. 자, 꺼낸 다음에 돌아와가지고 무기, 탄약, 다트 모두 만들기. 자, 다트 100개면 자겠죠? 다트 100개야 이제. 자, 라이플 어디 갔니? 롱 라이플 아까 전에 내가 안 꺼냈구나. 자, excellent 장인 롱 라이플 지난번에 내가 사막 던전 가서 먹은 거 가지고 와서 그거로 뚝배기를 부숴버리겠습니다. 이름이 특이해요. Excellent 장인 롱 라이플 저격 소총. 자, 이거 껴. 그 다음에 탄약을 장착해봐. 완벽해. 하, 깔끔하다. 끝났습니다. 오늘 렉스 잡았습니다 이제. 자, 일로 와봐. 형아가 이번에는 라이플 가져왔다.
어우, 깜짝이야. 예, 예. 바로 반응해가지고 좀 올라가 있어야겠다. 자, 고블린 있으니까 일로 가지 말고 일로 가자. 자, 형아가 라이플을 가져왔어. 빵야. 어우, 야, 진짜 쏘는 느낌 좋다, 이거. 야, 저격인데 완전? 완전 카구팔이야, 카구팔. 나에게 왜 이렇게 큰 고통을 줄까? 렉스야, 왜 이렇게 나에게 고통을 주니? 그냥 조용히 자면 얼마나 좋아. 아, 얜 또 뭐야? 얘 어디서 왔어, 얘? 얘 뭐야? 얘 어디서 왔어? 야, 놀러와. 야, 놀러와. 너는 필요 없어. 얘가 렉스랑 싸우게 되는 경우 정말 최악입니다. 진짜 생각하고 싶지도 않다. 거미랑 놀아, 일로 와서. 거미 친구도 두 마리나 있네. 파이어 거미랑 이거 잼 스파이더. 셋이서 놀아라. 됐다, 됐다. 끝났어. 자, 놀죠. 아, 놀라니까 따라오네 또. 아, 나 진짜 빨리 도망가 그냥. 오지 말라고요, 제발. 아저씨, 일로 오지 말라고 제발. 아, 렉스야, 제발 이때 오지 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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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발 이러지 마. 야, 둘이서 뭐하니? 한 놈만 와. 아, 외눈박이 안 좋은데요, 쟤? 자, 똥꼬샷. 어? 어어어어어어, 야, 야, 야. 야, 쟤 뭐야, 쟤? 아, <laughs> 진짜 어이없네, 쟤? 야, 너 뭐냐? 야, 얘 뭔데 나 때려, 갑자기? 아니, 무슨 공포영화도 아니고, 볼 때마다 조금씩 가까워져, 나한테. <laughs> 분명히 아까 저기 있었는데 왜 언제 여기까지 왔어? 됐어, 됐어. 멀리 갔어, 멀리 갔어. 자, 헤드샷 좀 맞자. 구멍이 송송 뚫립니다, 지금 한 대 맞을 때마다. 잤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잠깐만. 잠깐만. 야, 저 외눈박이가 좀 위험해, 지금. 잠깐만. 이벤트 열어가지고. 야, 다 줘, 다 줘, 다 줘. 저 외눈박이를 내가 좀 멀리 데리고 올게요. 외눈박이가 지금 문제야. 자, 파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자, 됐어, 됐어. 진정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외눈박이가 오기 전에. 안 오네, 이제. 안 온다. 정신만 차리면 돼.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자, 여기다 넣으면 돼요. 저 외눈박이들 여기다 넣으면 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방패 들고. 됐어, 됐어. 튀어, 튀어, 이제 튀어, 튀어. 나 죽는 줄 알았다. 아, 됐습니다. 완벽해. 나가는 거 이따가 생각하고 어쨌든 살았어요. 자, 내가 지금 목이 마르기 때문에 물을 마셔야 되고.
저거 어떻게 하냐 저거. <laughs> 야, 저기 어떻게 나가냐 이제? 나가는 방법이 모르겠네. 일단 렉스가 내게 됐습니다. 그래, 지금으로서는 나의 유일한 희망 렉스. 이 렉스를 타고 뭐를 해볼게요. 됐어, 내 거 됐어. 그 사이에 많은 일이 있었다 정말 렉스야. 네, 천천히 얘기해줄게. 정말 많은 일이 있었지. 희망냥으로 짓자. 나의 유일한 희망. 이름 희망냥으로 하겠습니다. 희망아 가자. 가자. 야, 너가 나의 유일한 희망이다. 얘를 타고 내가 어떻게 좀 오늘 <laughs> 잠깐만, 어디서부터 복구해야 될지 모르겠어. 얘를 타고 한번 희망을 갖고 한번 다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희망냥. 자, 올라갔다, 올라갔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가 문제예요, 지금. 이 두 마리가 문제야. 여기 옆으로 넘어가 볼까? 넘어가 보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오케이. 깔끔하게 성공. 자, 이거 다 정리했고요. 올라가자, 올라가. 됐어, 됐어. 와, 탈출 성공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내 캥거루를 죽였던 저 아이스맨부터 좀 정리를 해볼게요. 저놈은 내가 없애버리겠어. 렉스랑 같이. 일로 와봐. 어디 갔니, 스노우맨? 자식아. 남의, 잠깐만. 저기 가면 안 되는데? 저기 가면 안 되지요. 저기 가면 그냥 못 본 척 하겠습니다. 미노타우로스도 있기 때문에 내가 잡기 힘들어. 오네. 스노우맨. 알았어. 일로 와봐. 얘 내가 기회를 줬어, 너에게. 그지? 근데 너는 말이야, 왜 남의 멀쩡한 캥거루를 잡아, 이 자식아. 일로 와봐, 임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래, 오늘 렉스한테 좀 맞아보자. 일로 와봐. 아, 강력하다 역시 렉스. 자, 렉스 한 마리 가지고 여기를 좀 평정을 해볼게요. 아, 일로 와, 참새 일로 와. 참새 일로 와. 대화 좀 하자 우리. 일로 와, 일로 와. 너 내가 일로 와, 일로 와. 그래, 그래. 렉스랑 나랑 동시에 때리겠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다 그냥 보이는 대로 다 없애버려. 야, 렉스 다 죽여 그냥. 우리 친구들의 복수를 하자 우리. 너도 일로 와 임마. 아까 나 오늘도 방해했지 임마. 일로 와. 자, 두 대 맞고 죽네. 딜이 진짜 좋다 얘. 딜이 진짜 좋아요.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공속도 빠르고, 아, 굉장히 좋아. 내 스타일이다 얘. 얘 끌고 다녀야겠다. 렉스만 끌고 다니겠습니다. 와, 완벽하다 진짜. 공속 빠르고 데미지 좋고 이속 빠르고 딱 내 스타일이야. 앞으로 오랜 기간 나랑 같이 할 렉스 친구입니다. 범위도 되게 넓어. 넉백도 기본이고 아주 좋아. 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카르노랑 한번 1대1? 일로 와봐. 카르노와 한번 1대1 해보겠습니다. 사이즈부터가 달라. 애기야 애기. 아유, 일로 와봐. 형아랑 놀자. 형아랑 놀자. 예, 클래스가 다르죠? 그죠? <laughs> 그냥 녹아버렸어요. 사이즈가 달라가지고.
미노사우루스 못 이기니? 1대1 힘드나? 1대1 힘드나? 내가 도와줘야 되나 옆에서? 아, 안돼 안돼, 렉스 죽으면 안돼. 안돼 안돼. <laughs> 렉스 안돼, 튀자 튀자, 안돼. 도망가자 우리. 안되겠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니구나, 이기는구나. 얘 이기네요 그냥 1대1도. 오, 미노사우루스 1대1은 이깁니다 그냥. 풀피어도. 여기도 이제 내 파밍 구간이 돼버렸어. 장인 강철 복장은 뭐야? 와, 게이득 장인 복장 먹었다. 뭐야, 이게 더 좋은데요? 이거 방어구가 30이야. 내가 끼고 있는 게 11이고 얘가 더 좋아요. 이게 그냥 더 좋네. 얘 끼자. 얘가 더 좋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미노타우로스 파밍을 좀 해야겠다. 얘 타고. 데미지 장난 아닌데요? 자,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다. 가자.